공동체의 보편적인 이익과 우리 사회, 그리고 생태계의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고 민주적인 방식으로 운영되는 그런 기업들이 있다고.
안녕하세요. 강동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의 센터장 길홍덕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진행을 함께 맡아주실 사회적 협동조합 함께 강동의 안아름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회적 협동조합 함께 강동의 안아름 국장입니다. 가장 먼저 사회적 경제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센터장님, 사회적 경제가 뭔가요?
사회적 경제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영리기업과 사회적 경제기업은 경제활동을 하는 기업이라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이윤을 추구하는 점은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회적 경제기업은 이윤 추구와 동시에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네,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는 기업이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는 말씀이죠. 그럼 사회적 목적이 뭔지 알아야겠네요.
네, 사회에는 국가가 다 해결할 수 없는 무수한 사회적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장애인 고용, 기후변화, 고독사 문제처럼 국가가 모든 걸 책임지고 보장해주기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는 건데요. 이런 사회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하기 위해 취약계층에게 지속가능한 일자리 제공, 지역사회 활성화, 사회서비스 확충, 공공서비스 혁신, 윤리적 시장 확산 등을 사회적 목적이라고 합니다.
음흠, 영리기업과 사회적 경제 기업의 차이를 분명히 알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 기업은 이윤 추구와 동시에 기업이 가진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데 우선적으로 목적을 둔 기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은 기업활동과 사회적 가치 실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는 것이지요.
기업이 영리 활동과 동시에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려면 쉽지는 않겠는데요. 그치만 사회적 경제 기업들은 우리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공동체를 위한 활동을 겸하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자부심이 대단하실 것 같아요.
네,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대표님들의 자부심은 정말 정말 대단하시죠.
네, 자부심 뿜뿜하는 대표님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저도 자부심 뿜뿜입니다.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강동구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사례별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센터장님, 빨리 소개해 주세요.
국장님, 혹시 이 화투 누가 그린 것 같아요?
우와! 완전 이쁜데요? 누가 그린 거예요?
이 화투는 강동구에 계신 어르신들이 그린 그림입니다. 아리벤 위립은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도와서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사회적 목적을 갖는 기업입니다.
완전 힙한데? 어르신들이 그렸다고요?
네, 믿기지 않으시죠? 강동구에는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한 사회적 기업도 있는 반면에 청년들을 위한 사회적 기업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만나볼 기업은 지역 축제와 문화행사를 기획하고 마케팅을 대행하는 조나단 컴퍼니라는 기업입니다. 청년들에게 당면한 여러 문제 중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작한 기업입니다.
오! 저도 청년인지라 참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아리벤 위립, 조나단 컴퍼니 두 대표님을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벤 유립의 심현보입니다. 어, 저는 어르신들과 그림을 그리며 어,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전체 파트타이머 어르신들까지 포함하면 한 열일곱 분 정도 되고요. 그 중에 일곱 분은 저희가 정예 멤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시는 창작자의 역할을 하시고요. 나머지 열 분은 시간 되실 때마다 오셔서 같이 포장해 주시는 제품 포장하는 일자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이야기와 컨텐츠, 굿즈 같은 것들을 좀 만물상처럼 모아놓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브랜드명을 시니어 마켓이라고 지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당근패드라고 부릅니다. 네. 제안을 받아서 어, 어르신들과 자, 그림 작업을 해서 패키징, repackaging을 했는데요. 어, 탑승, 탑승권에 그 브랜드명을 시니어의 글씨로 적어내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에 탑승했을 때 앉을 수 있는 그 비행기 좌석의 헤드레스트에 어르신들의 글씨와 위로의 격려의 문구 같은 것들을 작성해서 붙여놨습니다. 우리 할머니 친구분들이 좀 더 괜찮은 일자리를 만들면 좋겠다, 좀 더 괜찮은 인식을 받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하는 일이 좀 가치 있는 일이었으면 좋겠고 가치 있는 일인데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실제로 사회적 경제 조직 안에 사회적 기업이라는 개념으로 있더라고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평등과 혁신을 기획하는 문화기획사 조나단 컴퍼니에서 일하는 김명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축제기획, 행사 축제 기획하고 영상 마케팅 범주에 속하는 이 과업을 하는 사-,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근본적이거나 본질적인 문제에 집중하게 됐다가 첫 번째고, 네. 두 번째는 일을 하다 보니까 좋은 뜻과 좋은 어떤 그런 미션을 갖고 노-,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네. 그럼 그분들과 함께 뭔가를 해나갈 수 있으면, 그리고 그분들을 촉진시킬 수 있는 것이 더 큰 파급을 일어, 일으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사회적 경제 조직이라는 게 기획에서는 어쩌면 좀 강점으로 작용할 때도 있더라고요. 저희는 어떤 그 장애인분들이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계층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축제는 가장 매력적인 게 그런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좀 다양성을 이제 이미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기획을 하는 측면에서 그걸 기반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후발주자긴 하지만 그것이 좀 강점으로 작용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 사회적 경제가 더 이상은 선택이 아닌 시점인 것 같아요. 그런 사회적 경제를 문화의 힘으로 파급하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르신들의 일거리를 만들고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두 기업을 만나봤는데요. 가치 있는 일로 돈을 번다는 것과 일자리가 부족한 사회 문제를 문화의 힘으로 풀어간다는 것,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국장님, 혹시 숲을 좋아하시나요?
당근이죠. 지금은 도시에서 살고 있지만 가끔은 숲에서 좀 맑은 공기도 마시고 자연도 즐기고 하면서 활력 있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근데 하, 현실은 참 쉽지가 않네요.
그럼 사람과 숲을 이어주는 양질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기업이 있다면 숲에 자주 가시겠어요?
그럼 매일 가죠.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혹시 이 입체북과 관련된 기업인가요?
빙고! 역시 국장님 센스 짱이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기업은 산림교육과 산림치유의 전문성을 갖고 숲의 자원을 활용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기업, 숲과 사람을 이어주는 이음숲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개할 기업은 지역 아동들과 함께한 독서 모임에서 출발한 기업인데요. 독서를 통해 세상을 뒤집는 생각, 사회를 바꾸는 실험을 하는 이름에서부터 실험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는 사회적 협동조합 생각실험입니다.
센터장님, 제가 딱 봐도 좀 지적으로 생겼잖아요. 제가 참 독서를 좋아해요. 특히 인문학.
<laughs> 근데 독서 모임에서 출발을 해서 기업 활동까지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그럼 함께 보실까요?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푸르른 숲과 아름다운 사람을 이어주는 사단법인 이음숲 대표 김지혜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 산림 교육 그리고 산림 치유라는 전문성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제 전공이 산림 치유이다 보니까 이런 숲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원들을 이제 우리가 사람들과 같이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효과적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효과적으로 어 뭐 심신을 더 안정시킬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저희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매칭을 해서 이제 그 숲과 사람을 이어주는, 예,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게끔 하고, 그런 숲과 사람들을 이어줄 때 사람과 사람으로 이어주는 것도 있지만 또 우리 컨텐츠물들을 활용을 해서 이어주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또 연구하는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는 그런 업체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문성들을 이제 돈을 돈벌이로 뭔가 벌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전문성으로 이렇게 사회적 가치를 증진시킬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세상을 뒤집는 생각, 사회를 바꾸는 실험. 반갑습니다. 생각실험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김한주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교육사업을 계속 할 거고 앞으로도 해왔고, 그런데 그냥 기존에 해왔던 것들에 머무르지 말고 좀 더 용기 있게 바꿔보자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꾸자, 이렇게 그 독서 모임을 하다가 알게 됐는데 그 다양성의 힘이라고 하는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다양성이라는 게 개성을 살리는 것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독서 모임에 대해서 사업화를 시킬 때 나 혼자만의 능력보다는 나머지 네 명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재능이 합쳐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주식회사보다는 협동조합을 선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재미나 재미에서 시작한 것이고 결국 혼자 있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하면 더 좋다. 그래서 이제 좀 더 행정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교육 격차를 어, 교육을 통해서 좀 줄이고 싶은 거고, 그다음에 사회적 경제를 하는 것은 소득 격차를 좀 줄이고 싶은 거죠. 어, 김한주에게 대한민국은 엄청 소비적인 곳입니다. 그러니까 돈도 소비해야 되고 정서도 소비해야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창의성도 계속 소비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창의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 또는 생산적으로 난 조금이라도 생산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합니다.
숲에 대한 전문성을 사회에 널리 보급하려는 이음숲, 그리고 독서 모임, 교육 등을 통해서 사회적 격차를 줄이고자 하는 생각실험, 이렇게 다양하고 섬세한 사회 서비스가 촘촘하게 우리 곁을 채울 때 일자리도 많아지고 우리 삶의 질도 높아질 것 같아요.
안 국장님, 제가 문제 하나 낼까요?
뭐예요?
장애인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음, 뭘까요? 잘 모르겠네.
바로 여행이라고 합니다.
아, 여행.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여행을 다니니까 거기까지 생각을 못 했는데 장애인분들은 진짜 여행 가려면 용기가 진짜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행이 진짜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기업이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을 꿈꾸는 기업 함사세입니다. 함께 사는 세상, 함사세는 장애아동과 청소년을 주 대상으로 무장애 여행 상품을 제공하는 여행사인데요. 여기서 문제 하나만 더. 함사세의 사회적 목적은 과연 뭘까요?
음, 장애인들이 여행으로부터 소외되지 않게 하는 거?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무장애 여행 전문사 함께 사는 세상 함사세 주식회사 대표 박정환입니다. 관광공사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제일 하고 싶은 게 여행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 좋다. 여행사를 만들어서 이 아이와 같이 그 여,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보자. 그런 마음으로 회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그 여행지에서 이 장애인이 다, 다니면서 구경을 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들이 제대로 돼 있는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코스를 개발을 하고, 그래서 그 장애인들이 직접 이렇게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위주로 여행 프로그램을 짜고 있고 그렇게 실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 하나 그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저같이 장애인의 부모들, 그 부모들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가 진짜 많거든요. 그 장애 부모님이 그 아이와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시간만큼은 이 부모님한테도 별도의 그 치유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장애인뿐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그 다음에 임산부들, 그리고 어, 그 유모차를 타고 다니는 그 아이들, 여행 하나만 놓고 봐서도 그런 식으로 계층이 이렇게 확대되는 거거든요. 장애인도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역시 그 일반 사람들도 사람이고요. 같이 그 다 함께 즐겁게 사는 그런 세상을 꿈꾸는 게 저의 그 사회적 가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여행에 장벽이 없는 무장애 여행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외 지하철에 엘리베이터 설치하면 장애인들만 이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노약자분들도 이용하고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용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무장애 여행도 널리 보급이 돼서 장애인, 비장애인 할 것 없이 모두가 행복한 여행을 하게 되면 좋겠어요.
국장님, 지금까지 다섯 기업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우리 곁에 사회적 경제가 정말 가까이에 있었네요. 장애인이 여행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돕는 기업에서부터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이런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면서 기업을 운영한다고 생각하니까 미래가 참 밝다고 느껴집니다. 센터장님, 지금까지 우리 곁에 사회적 경제를 사례별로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강동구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강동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개소 이래로 자랑스러운 강동을 만드는 변화의 주체를 찾고 기회를 연결하고 사회적 경제 조직의 자생력 강화와 생태계 조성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을 목표로 우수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설립 및 운영을 위해 상담, 컨설팅, 교육, 네트워킹, 공간 지원 등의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동구에는 사회적 기업 마흔세 개, 협동조합 백육십구 개, 마을기업 여섯 개, 자활기업 두 개 등 총 이백이십 개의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몰랐는데 정말 다양한 활동과 지원이 있었군요. 든든합니다. 그동안에도 다양한 활동과 지원을 해주셨지만 앞으로도 아낌없는 응원과 지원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우리 강동구에 이렇게 다양하고 훌륭한 활동을 하시는 사회적 경제 기업의 대표님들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센터장님, 그럼 함께 외쳐볼까요? 기업 대표님들 힘내시라고요.
우리 곁에 사회적 경제 화이팅!
우리 곁에 사회적 경제 화이팅!